와, 잠깐만 보여줘봐요.
이제 운동을 잠깐 했었습니다.
준비하는 동안 잠깐 보여줘봐요. 태권도.
<laughs> 그냥 지금 생각나는 게 너무 오랫동안 이제 내려놓다 보니까 저희 지금 태권도 시범단을 보고 나서 이제 다시 운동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생각나는 게 제비 손날 목치기밖에 생각 안 나는데요. 어떡하죠? 이제 드레스가 좀 길어서 그래도 네, 좀 예쁘게 봐주시고요. 제비 손날 목치기 하나만 이제 네.
아, 잠깐만요. 태권도 전에 더 멋진 공연이 준비되어 있대요.
아, 그래요? 방금 보여드리려 했었는데.
네. 아니, 그거 아니라 그 조금 이따 우리 합창단 공연이 있답니다.
네.
각 단체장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 위해서 합창 공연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신호 주세요. 준비됐나요?
네.
자,
그러면 저는 뒤에서 태권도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해줄게요. 소개.
네.
우리 이훈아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일단
합창단 공연. 자, 우리 각 단체 회장님 및 임원 회원분들이 준비하셨습니다. 시작!
네, 작사는 고서, 작곡 이운학, 한반도 봄바람, 작사 김춘산, 작곡 이운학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네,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열어주세요. 우리 아나운서가 보여주려고 했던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준비하는 과정에서 준비하는
네, 뒤에서 열심히 연습을 했었는데요.
네, 네,
의상 때문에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려다가 잡혀왔습니다.
네. 준비 다 되면 얘기 좀 해주세요. 그 전까지 우리 김한나 아나운서께서 여러분들에서 태권도 시범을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네. 아니, 한 동작만 가능할 것 같고요.
자, 그래요. 봐봐요.
네, 일단 제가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동포 3세입니다.
네, 네.
네, 1세 동포, 2세 동포의 고생으로 저희 3세가 꽃 피운 것 같고요. 저는 중국 현지에서 대학교까지 졸업하고요. 학사학위로 다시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기여 동포 3세로 열심히 한중간에 민간 클럽 <laughs> 네, 그냥 안 하려고 좀 <laughs> 딱 걸렸네요.
태권도 보여줘야 돼요. <laughs> 지금 태권도 얘기 태권도 보여줘. 네, 태권도. 네.
제가 그때 대학교 다닐 때 중국 현지에서 한국 관장님한테 태권도를 검은띠 1단까지 배웠습니다. 그게 불과 15년 전이고요.
자, 김한나 씨 박수 한번 주세요. 태권도 보여주세요. 자, 바로 동작.
네, 동작 기억나는 동작 하나만 하고요. 기합 한번 하겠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네.
일단 이 동작의 이름은 사급이었던 것 같아요. 제비 손날 목치기라고 손끝을 뒤로 쫙 뻗어서 눈은 시선은 손끝을 바라보고 다시 앞으로 치는 동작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오, 살아있네.
기합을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그래요? 자, 그럼 기합 우리가 해야 되나요? 맞아. 좋아요. 자, 시작. 오!
감사합니다.
아, 멋지세요.
谢谢大家.
제가 준비되면 신호 좀 주세요.
중국 대륙에서 살다 보니까 여자로서도 중국 기가 좀 살아있는 것 같고요.
아, 그래요.
네.
사실 정말 이 대한민국 국민, 중국 동포 여러분들 지금까지 계신데 정말 위대하세요.
네, 너무 멋집니다.
왜냐면은 사실 3월 10이 지나고 나서 나라를 위해서 지금 다 모였었다는 게 정말 보통 일은 아니에요.
네. 그쵸.
그래서 정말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위대한 우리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여러분들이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중국 국적의 한국 영주권으로 지금 생활하고 있고요.
그렇죠.
여러분의 응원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한나 씨 별명이 제가 맞춰드릴게요. 돼지, 인물 돼지, 몸매 돼지, 목소리 돼지. 우리 김한나 씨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네, 우리 김한나 씨하고 준비됐고요.
고맙습니다.
준비됐나요? 저 태권도 됐나요? 됐어요? 소개할까요? 아니요? 아, 잠시만. 이제 아까는 이제 이거 날치기를 보여줬는데 혹시 발차기로 그런 건 안 돼요?
네. 아니요. 그건 다음 이제 뭔가 좀 아쉬움이 있어야 저를 또 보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사실 네.
그래서 태권도 배울 때 태권도의 5대 정신이 저희 인생에 대해서 진짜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태권도의 5대 정신 중에 예의, 첫 번째가 예의.
예의.
부모를 공경하고 자식을 사랑하라.
부모를 그렇죠.
예의. 그리고 염치.
좋네요. 영치.
네, 염치를 알고 살아라.
뭐예요? 영치를 알고 살아라.
<laughs> 네, 그냥 겸손하고 항상 이제 배움의 자세로 살아야 하고, 그리고 극기, 나를 극복하라.
<laughs> 네.
항상 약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지만 나를 극복하면서 열심히 살자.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리고 네, 열심히 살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두 개 더 남았어요. 또, 네.
그리고 인내. 네, 살다 보면 또 힘들 때도 많으실 거고,
<laughs> 네.
네, 인내가 있고요. 마지막은 백절불굴. 100번 접혀도 다시 일어나는 굴하지 않은 그런 우리 한민족의 뼈 깊은 그런 정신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 뭐, 날이야, 오늘 한나 씨.
감사합니다. 아, 예.
사실 제가 이 동포 MC만 벌써 한 4년 차를 하고 있어요. 4년 차를 혼자 이끌어가면서 느끼지만 오늘이 가장 뿌듯한데요. 우리 한나 씨가 같이 하니까 앞으로 계속 동포 여러분들에서 대변하고 앞으로 나서서 지켜드릴 아나운서 되겠습니까?
네, 되겠습니다.
<laughs> 네.
응원해 주십시오.
아, 사실 오늘 정말 행복한 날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준비된 것 같습니다. 됐나요? 세계신 태권도 자, 댄스!
팀 X!